안녕하세요. 조용히 형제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복음 시리즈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부터 구 절이고 어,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가짜 복음의 위험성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에서 바울 사도께서 갈라디아 교회들에 있는 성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너희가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니라. 지난 시간 우리는 바른 복음이 무엇인지 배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에 바울 사도께서 말씀하시죠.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복음은 바로 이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미리 약속된 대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죄인인 우리들이 죄의 용서와 죄의 속박으로부터 자유함을 받게 하시고자 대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은 몸은 삼 일간 무덤에 놓여 있으므로 그분의 죽음과 부활이 실제적 육신의 죽음과 부활이었음을 증명합니다. 또 삼 일째 되던 날 구약 성경 말씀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임을 선포하며 그분의 죽으심이 우리의 죄의 용서와 구원을 완전히 이루는 하나님의 권능임을 강력히 선포합니다. 지난 시간 저희가 바른 복음이 무엇인지 배웠다면 오늘 우리는 가짜 복음이 무엇인지 배우도록 할 겁니다. 아, 제가 갈라디아서를 특별히 어, 이 본문으로 선택한 이유는 바로 이것이죠. 갈라디아서는 바울 사도께서 이 가짜 복음에 현혹된 갈라디아에 있는 교회들을 위해 쓰신 서신입니다. 그러므로 저희가 이 서신을 공부함을 통해서 가짜 복음이 무엇이고 그것의 위험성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배울 수 있다는 것이죠. 흥미롭게도 일 세기경 갈라디아 지방에 일어났던 일들이 십육 세기경 서방 교회에서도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종교개혁이라고 부르죠. 종교개혁. 이것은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을 시작으로 마틴 루터가 서방 카톨릭 교회를 개혁하고자 시작한 운동입니다. 이날 무슨 일이 있었냐면 마틴 루터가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발표를 합니다. 이 구십오 개조 반박문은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다루는데요. 대표적으로 교황이 서유럽 정치에 너무 심한 개입을 하는 것, 혹은, 어, 또한, 어, 면죄부를 이 가톨릭 교회가 판매하는 것, 면죄부에 대해서 제가 좀 이따가 좀 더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연옥에 대한 교황권 주장. 연옥은 무엇이냐면 천국과 지옥 중간에 있는 단계라고 가톨릭 교회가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바로 천국에 갈 수 없고 이 연옥이라는 곳에서 자신의 죄값을 치르고 그 후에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한 주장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여러 잘못된 가르침과 또한 실행적인 문제들을 이 구십오 개조 반박문이 다뤘는데요. 이 종교개혁은 오직 성경, 그 또한 오직 성경의 권위, 또 오직 은혜, 오직 믿음, 그리고 또 오직 예수, 이러한 슬로건을 기점으로 부패한 교황제도 중심의 교회와 교회의 제도를 새롭게 개혁시키고자 했던 서방교회 개혁 운동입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 중에 어 이제 면죄부가 있었는데요. 이 면죄부의 판매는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킬 수밖에 없는 이유들 중에 가장 큰 것이었어요. 그럼 이 면죄부가 무엇이냐? 면죄부는 쉽게 말씀드리면 죄를 사하여주는 증서입니다. 이 증서를 구입하면 죄를 용서받을 수 있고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카톨릭 교회가 가르쳤어요. 근데 그것이 왜 그럼 이, 사, 이 카톨릭 교회가 면죄부를 왜 판매했어야 됐느냐? 아, 그것의 직접적인 이유는 이것입니다. 이 당시 레오, 교황 레오 십 세는요, 성 베드로 성당 보수를 위해 막대한 재정이 필요했고요. 그 배경이 바로 이 면죄부 판매에 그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면죄부를 구입하면 고해성사가 완료되고요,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주장했기 때문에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이 면죄부를 샀어요. 그러므로 많은 돈을 카톨릭 교회가 끌어모을 수 있었고 이 성베드로 성당의 보수를 이룰 수가 있었던 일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이 손쉽고 빠른 이 구원의 방법에 열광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있는 돈 없는 돈을 모아서 이 면죄부를 구입하기 시작했죠. 이 모습을 보던 마틴 루터는 이것은 성경과 너무나 다른 모습의 구원이다라고 한탄을 했고요. 또한 그것을 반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개신교 종교개혁의 시발점이죠. 여러분, 이 일 세기 갈라디아 지방에 있던 교회들의 문제점, 그리고 십육 세기 카톨릭 교회의 문제점, 유사점 발견하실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 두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받는지에 대해서 아주 큰 오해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에서 구 절에 바울 사도가 바-, 다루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요지는 이것입니다. 참된 복음은 그리스도의 은혜로 주어진다. 이 복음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주어지는지에 대해서 이해해야 됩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에 바울 사도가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이 은혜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고 계신가요? 이 하나님의 은혜, 그리스도의 은혜가 무엇인지 이해하시고자 한다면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에서 바울 사도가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셔야 됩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자, 이 짧은 한 구절에 바울 사도가 한 가지 아이디어를 세 번을 강조합니다. 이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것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은혜를 이해하시려면 이 공로에 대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예를 들면 한 나라가 전쟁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그 전쟁에서 승리를 했어요. 자, 그러면 그 승리를 이룬 장군들, 병사들에게 뭐가 가죠? 바로 그 공이 갑니다. 그들의 공로를 치하하고 인정하는 것이 따르게 되죠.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우리의 구원을 돌아보죠. 우리의 구원도 영적인 승리이죠. 영적 전쟁의 승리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전쟁을 이기고 난 후에 돌아봤을 때 누구에게 공이 있느냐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여러분의 구원을 이룬 공로가 여러분에게 있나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내 구원을 내가 이루었습니다. 자, 그런데 바울 사도가 지금 뭐라고 말하죠? 그것은 잘못된 복음이다. 잘못된 은혜의 개념이다. 이 은혜는요, 우리의 구원의 공로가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며 오직 예수님께 속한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고 말하지만 제 공로를 하나님 앞에서 치하를 한다면 저는 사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일 절에 말하죠. 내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수년간 새벽 기도를 지켰습니다. 매일매일 새벽 기도를 나가서 그렇게 기도를 하고 제단을 쌓았습니다. 제가 수십 년간 교회에서 섬겨서 이런 직분도 받고 저런 직분도 받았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이런 식으로 섬겼고 저런 식으로 섬겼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나님을 위해 고생을 했는데 하나님이 저를 받아주셔야 되는 건 당연한 것이죠. 하나님이 저 같은 사람 구원해 주셔야죠. 라고 말한 분이 있다면 그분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고 계시고요. 또한 하나님 그리스도의 죽음을 헛되이 만들고 있다라고 바울 사도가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은혜는 무엇이냐? 은혜는 바로 값없이 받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선물을 받을 때 값을 치르시나요? 그 선물은 선물을 주는 사람의 호의죠. 오히려 여러분이 그 호의를 받을 때 내가 이 값을 치르겠습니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 사람의 호의를 무시하는 일이 되는 것이죠. 이 참된 복음은요, 그리스도의 은혜로 주어집니다. 그것은 무슨 의미냐면 이 복음, 이 구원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값도 요구하지 않으시고 값없이 무료로 공짜로 주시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믿음으로 받는 구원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믿을 때 어떠한 행위를 하지 않죠. 어떠한 것을 사지 않죠. 과거에 십육 세기 가톨릭 교회에서 요구했던 것처럼 면죄부를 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값, 치를 값이 아무것도 없어요. 왜냐? 이 그리스도의 죽으심, 묻히심, 부활하심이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다 치르는 하나님의 구속의 사역이기 때문이죠. 참된 복음은 언제나 그리스도의 은혜를 그 중심에 둡니다. 하지만 거짓 복음은 언제나 그리스도의 은혜의 교리를 공격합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갈라디아서 일 장 칠 절에 말씀하시죠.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는 것, 그것은 어떠한 것이냐면 그리스도의 은혜의 교리를 오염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요지는 바로 이것이죠. 거짓 복음은 그리스도의 은혜의 교리를 오염시킵니다. 십육 세기 카톨릭 교회의 면죄부 판매가 그리스도의 은혜로부터 떠나는 행위였던 것처럼 갈라디아 교회에서도 비슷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갈라디아에 있는 교회들의 거짓 교사들이 들어왔고요. 그들은 거짓 복음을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거짓 교사들이 선포한 거짓 복음은 그리스도의 복음의 은혜를 직접적으로 공격했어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에 바울 사도가 말씀하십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을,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이 행위와 믿음, 바울 사도께서 계속해서 대조하시죠. 이 행위는 바로 행위를 강조함은 하나님의 은혜를 공격하는 것이고요. 이 믿음을 강조함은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장려하는 것입니다. 자, 이 거짓 복음은 언제나 그리스도의 은혜의 교리를 오염시킨다는 것이죠. 갈라디아서에 나온 이 성도들이 처음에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아들였다라고 배웠고요. 또한 그렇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후에 거짓 사도들이 들어와서 그들에게 말하기 시작하죠. 아니다. 너희들 구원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는 할례도 받아야 되고 이 구약 성경에 이런 이런저런 율법들 다 지켜나가야 돼. 믿음도 중요하지만 너네 행위 계속 해야 돼. 이렇게 말하고 가르쳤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잘못된 복음이 받아들여지기 시작할 때 그 교회 안에 큰 분란이 어, 들어오게 됩니다. 그것을 바울 사도가 지금 지적하고 있고요. 그것을 고치라라고 가, 갈라디아 성도들을 지금 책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이 거짓 복음, 이 하나님의 은혜를 오염시키는 이 복음의 결론은 무엇일까요? 갈라디아서 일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그 결론이 나옵니다. 그러나 우리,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자, 뭘 받는다고요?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 거짓 복음을 믿는 결과는 뭐라고요? 바로 하나님의 저주입니다. 그렇다면 왜 거짓 복음의 결과는 하나님의 저주일까요? 그 이유가 삼 장 십 절 십일 절에 나옵니다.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라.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실 때 하나님은 그것의 결과를 이미 아셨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지킬 수 있는 자가 한 명도 없다. 만약에 이 땅에 하나님의 율법을 지킴으로 하나님 앞에 구원을 얻고자 하는 자가 있다면 딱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죠? 바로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다 행해야 돼요. 하나도 빠짐없이.
자, 그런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이 땅에 있을까요? 거짓말 한 번도 하지 않은 사람 이 땅에 있을까요? 남의 것을 탐하지 않은 사람 이 땅에 있을까요? 나의 마음에 드는 이성을 보고 마음의 음욕을 품지 않은 사람 이 땅에 있을까요? 단 한 명도 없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계속해서 거짓 복음을 믿고 거짓 복음을 가르쳐요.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 무언가를 행해서 혹은 무언가를 사서 뭔가를 이루어서 내 구원을 이루려고 막 노력을 해요. 그 말은 뭐냐면 나를 계속 하나님의 저주 아래 밀어넣는 것과 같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율법을 지킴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어떤 행위를 해서 구원에 이르는 것이 불가능한 것을 하나님께서 아셨기 때문에 다른 길을 이미 마련해 놓으셨잖아요. 그 길이 무엇이죠? 바로 믿음의 길이죠. 예수님께서 나의 죄 때문에 돌아가신 그 사건, 또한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자 내 구원을 확증하시고자 부활하신 사건을 믿을 때 우리는 이 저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거짓 복음은 저희에게 뭐라고 가르치죠? 저희를 우리, 우리를 뭐라고, 뭐라고 말하죠? 우리에게 이것은 우리에게 뭐 더 노력해서 너의 힘으로 무언가를 이루어봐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된 복음은 그 반대로 이렇게 말하죠. 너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어. 다만 너가 신뢰를 둬야 할 것은 너 자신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 예수님이야. 그분이 이루신 일을 봐. 십자가를 바라봐. 그분이 왜 그 큰 고통 속에서 돌아가셨는지 그 이유를 생각해봐. 바로 너의 죄 때문이야. 너를 대신해서 그분이 대신 돌아가신 거야. 그것을 너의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해봐 라고 참된 복음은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 앞에 자신을 자랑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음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에서 바울 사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 자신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정말 싫어하시는 게 있습니다. 바로 인간의 자랑이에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이 위대한 일들을 이뤘습니다 라고 나오는 사람은요, 하나님은 절대 받아주지 않으세요. 그와 반대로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제가 제 구원을 위해 이룰 수 있는 일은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께서 제 구원을 모두 이루셨습니다. 그것을 제가 믿습니다 하고 겸손히 나오는 자에게 자신의 은혜를 주시고 자신의 구원을 선물로서 주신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가짜 복음이란 무엇이죠? 가짜 복음은 하나님의 은혜의 교리에 대한 공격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단 하나의 길은 그리스도 예수님이십니다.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가 치러야 할 모든 죄값을 다 치르셨어요. 예수님의 부활은 또한 하나님께서 이루신 구원의 사역이 거짓이 아니었음을 확증합니다. 가짜 복음은 이 진리에 무엇인가를, 무엇인가를 더해요. 그것이 면죄부가 되었든, 혹은 내 자신의 섬김이 되었든, 혹은 내 직분이 되었든, 예수님께서 이루신 일 외의 것을 더하고자 하는 것은 모두 가짜 복음의 가르침입니다. 이 가짜 복음의 결말은 무엇죠? 바로 하나님의 저주입니다. 여러분, 참된 복음 믿고 계십니까? 아니면 혹시라도 가짜 복음 믿고 계시진 않았나요? 제가 개인적으로 많은 교인들을 만나왔습니다. 그리고 묻죠. 어떻게 천국 갈 수 있다고 믿으세요? 어떻게 구원받았다고 믿으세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이 이런 대답을 하셨어요. 아, 내가 안수집사인데, 아, 내가 장로인데, 내가 삼십 년 동안 어, 새벽 예배 제단을 그렇게 쌓았는데, 내가 교회에 이렇게 많은 헌금을 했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시지 않겠어? 그런 대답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분들 가짜 복음 믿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혹시라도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러내는, 나를 자랑하는 그런 믿음 갖고 계신가요? 그러면 여러분 가짜 복음 믿고 계신 겁니다. 하지만 참된 복음이 무엇이라고 했죠? 참된 복음은 내, 내 자신이 이룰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룰 수 있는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이 모든 일을 자신의 죽음으로 부활로 이루셨, 이루셨습니다 하고 고백하는 것이죠. 여러분, 다시 한번 묻습니다. 참된 복음 믿고 계신가요? 혹시라도 가짜 복음 믿고 계신 것은 아닌가요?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겠습니다.